안녕하십니까. 천안 베스트 자동차 김석용입니다. 이번 차량은 현대 제네시스 DH 3.3 모던 차량입니다. 대한민국 최저가를 절대 보증하며 신차 출고 그대로이며 짧은 실주행 79,990km를 절대 보증합니다. G80으로 개조 및 휠, 내외관 관리, 그리고 또한 소모성, 그 다음에 이것저것 케미칼류를 교환해서 약 700만원 정도 교환했다고 합니다. 일단 차를 보시면서 차근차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제네시스 DH 차량인데 보시면 G80 차량으로 개조가 되어 있습니다. 튜닝이 아닌 개조이기 때문에 검사라든가 불법이 아니기 때문에 아무런 문제가 안됩니다. 전면은 고급스럽게 클래식하게 G80으로 개조가 되어 있습니다. 옆으로는 GV80 휠로 20인치로 개조가 되어 있습니다. 원하시면 순정으로도 교체 가능합니다. 근데 같은 가격에 이왕이면 다 홍치마라고 휠 상태 깨끗하고 타이어 트레이드 정말 좋습니다. 보시면 미셸린 정품 타이어 트레이드 보시면 타이어 트레이드 좋습니다. 뒤 역시 G80 범퍼로 개조가 되어 있습니다. 광택 후 제 차량인데요. 깔끔합니다. 반짝반짝하지 않습니까? 20인치 정품 제네시스 휠입니다. 타이어 트레이드 보시면 좋습니다. 당연히 미셸린 정품 타이어고요. 광발 보십시오. 역시 미셸린 타이어 동일하게 휠 상태. 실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상태 정말 좋습니다. 가죽 상태 보십시오. 깔끔합니다. 연식이 무색하게 정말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79,995km 실주행입니다. 정품 내비게이션. 오늘은 2023년 2월 21일, 22일인가? 8시 33분입니다. 또한 기어북 역시 교체했고요. 전자식으로 보시면 G80 정품 리모컨으로도 교체했습니다. 운전석 열선 통풍 시트, 조수석 열선 통풍 시트 포함, 하이패스 룸미러, 그 다음에 블랙박스 2채널, 실내 상태 깔끔합니다. 7만 킬로라서 그런지 가죽 상태도 좋습니다. 출고 나올 때 그대로고요. 페이스리프트, 보시면 깨끗한 엔진 보여드리겠습니다. 오일 새는 데 없으시고요. 깨끗합니다. 조수석 역시 시트, 실내 실주행 7만 킬로 절대 보증하며 정확히 79,900km, 그러니까 8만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주인은 딱 두 번 바뀌었습니다.
현대 제네시스 DH 차량이지만 제네시스 G80으로 개조가 잘 된 차량이며 짧은 주행거리 절대 보증하며 대한민국 최저가를 보장합니다. 최저가 차량으로 1,400만원에 판매할 예정이고요. 저는 유튜브 전문가도 아니고 촬영 전문가도 아닙니다. 그래서 당연히 촬영도 뭐라 그래야지? 전문성이 없고요. 역시 그 멘트도 역시 매끄럽지 못합니다. 하지만 실매물 실 차량을 그대로 판매하기 위해서 광고를 시작했고요. 현재 뭐 제가 올린 영상을 보시면 보통 뭐 일주일, 10일 안에 다 판매가 되고 있고요. 빠른 거는 하루 이틀 안에 다 판매가 됩니다. 그만큼 실매물 그대로를 팔기 위해서 광고를 시작한 거고요. 고객님들께 있는 그대로 보여드리기 위해서 시작한 겁니다. 좀 더 디테일하게 보시고 싶거나 상담을 원하시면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필요한 사진이나 원하시는 내용을 증명해 드리겠습니다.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저는 베스트 자동차 김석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